안녕하세요. Himdream입니다. 아이고, 이거 뭐 한동안 뵙지를 못했네요. 뭐 이것저것 조금 할 일도 많고 바빠가지고, 오늘은 또 라이브를 하려 했다가 제가 좀 몸이 안 좋습니다. 건강이 좀 안 좋아가지고, 좀 앉아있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오늘 또 하여튼 패스, 라이브는 패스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랫게 뭐를, 음식을 잘못 먹었는가, 몸이, 장이 상태가 안 좋습니다. <laughs> 지금 막 똥 나올까 싶어서 무서워가지고 방구도 못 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오늘하고 어제하고 오늘하고 약을 좀 먹고 좀 컨디션 회복하고 그래야 될 것 같고, 체육관도 지금 뭐 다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, 물론 9시까지 하지만은 다시 운영을 하고 있는데, 이게 이제 9시까지 시간을 제한해서 영업을 하다 보니까 참 그래요. 그 시간이 조금 안 맞아서 못 오시는 분들이 계시고 해서 좀 안타깝습니다. 대신에 또, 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팔로워 분들 보면은 그래도 이제 그 나름대로 자유시간, 나만의 시간을 되찾은 분들이 많아서 좀 다행이기는 한데, 그 시간 제한 때문에 또 운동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다 보니까 좀 마음이 안타까워요. 좀 운영하는 입장에서도 조금 좀 안타깝기도 하고, 그리고 잠잠해질만 하면은 또 이상한 얄궂은 그런 일들이 터지고 해서 좀 씁쓸합니다. 그렇기나 또 항상 뭐 그렇다시피 좋은 날이 있으면 안 좋은 날이 있고, 맨날 안 좋을 수는 없고 <laughs> 그래서 또 좋은 날이 찾아올 거니까 또 기다려보고 그렇게 봅시다. 항상 요새 라이브 한지도 조금 이상하게 오래된 것 같아요. 뭘 하다 보니까 자꾸 그렇게 사람 일이란 게 그리 되네요. 또 뭐 혼자서 뭘 다 하려다 보니까 영 시간이 좀 잘 안 납니다. 그래도 하여튼 뭐 억지로 시간을 좀 만들어 가지고 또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좀 뭐 조금 뭐 몸이 안 좋은 관계로 자주 만나 뵙지 못하는 점 또 죄송하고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오늘 또 일단 좀 약을 좀 먹고 일찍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항상 기다려주시는 분들한테 감사드리고 또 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그런 제 마음을 좀 알아주셨으면 <laughs> 하는 바람이고, 하여튼 조만간에 또 좀 몸이 나아지는 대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어, 어, 뜨끈하시고 그렇게 하십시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